네모난 거 먼저 밀어야 돼? 꺼 있어서. 됐어. 그냥 냅둬 그냥 탑으로.
또, 이거 네모난 거 불어야 되나? 동그란 거?
어, 이 동그란 거.
이거 네모난 거. 잘 뺐다. 잘 뺐다.
엮은 거 같은데?
뒤틀렸어. 뒤틀렸어.
어, 그치. 어, 한 번에 들어가라. 그렇지. 안 돼! 에이, 한 번에 들어가야지.
아, 짧게 돼, 상관없어. 엮어놓은 걸 잘 봐야 되겠다.
응.
잠겼어. 저거 한번 당겨볼게.
응.
이거 한번 옆장에 있는 거니까. 나 저거 놔. 뭐야?
어메?
두 번째. 아, 이거 다치네.
같이
됐다. 됐고요. 이거 잘 풀어야 되네. 그치? 어, 뭐야? 호로록인데? 일단 한 개.
벌써 빠진 거야?
이번에 어떤 거? 앞에 거 저거 해볼까? 옆에 거? 이거 걸렸어. 이거 어차피. 조금만. 그렇지. 아, 씨.
어메.
와.
어메. 엮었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흘러.
못 엮었고요?
그냥 흐른다?
유격 있어서 그래.
아, 여기 안 돼. 한번 물어야 돼. 아니, 여기다?
안 되네.
당겨. 아씨, 그냥 물어야 되겠다.
그냥 눌러야겠네.
좀 안 돼. 이게 구석에 있던 거잖아. 그지? 구석에 있던 거.
근데 왠지 내가 지금 다 이렇게 꽈놨어.
흐른다. 이것도 흘러.
저 또 넣어봐. 아, 이거 어렵네. 사장님 힘 빼놓으셨나? 아씨. 좀 아리가 깊어야 돼, 내가 봤을 때, 그치?
이거 또 꼈어?
어, 꼈네, 저거. 들어갔고요. 우리는 또 먹어주죠? 개꿀 세팅! 네. 자, 이거 걸어서, 걸어서, 꺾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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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서. 아, 은근 돈 많이 들어가네. 그지?
응.
어, 흐른다.
이거네.
또 흐른다. 사장님 혼자.
내가 괜찮다고 한 거 중에 하나야?
뭐야? 왜 사냥 먹었어? 자, 메인을 향해서. 메인 이거. 어? 메인 이거. 오케이.
너무 케이스 하나.
근데 이게 하나씩 하자, 그냥.
그냥 구석에 있는 거 파.
그러니까 아니, 하나 먼저 빼야 돼.
그냥 뒤탑으로 쓰고.
그러니까.
어. 그냥 얘.
얘를 집는 게 어때?
응, 동그란 거. 응.
동그란 걸 집어서 먼저 빼고. 힘이 좀 빠졌어.
응.
힘이 좀 빼나셨어. 사장님 힘을 좀 빼셨죠? 어?
엉키면 안 돼.
엉키면 안 돼.
응.
이게 포인트는 엉키면 안 된다. 쑥 들어가라, 쑥.
엮어, 엮어, 엮어. 어, 엮었다, 엮었다.
그렇지, 꺾었다. 꺾었고요.
엮었다. 가자.
꺾어서 갑시다.
가자, 그치.
아, 리터치를 안 했어. 또 어느 거냐? 야, 엄청 꼬아놨네. 얘를 빼야 되는데?
응.
그치?
그게 맞아?
어, 얘. 진짜 엉켜있잖아. 그치? 걔야, 걔. 그렇지. 쟤 갖고, 여기 엉켜있는 거야.
어, 그치. 떨어져. 응, 맞아.
아니고요.
네.
그러지 마.
응.
어씨. 없어, 돈이 없어. 이거 엉키지 않게. 또 엉켜있는 거 뭐야?
먼저 여기 동그란 거 먼저 물어야 돼.
이거 네모난 거 물면 안 돼?
어, 그래도 되고. 방해꾼이 많아가지고.
그러네. 와, 이러면서 엉키면 이제 끝나는 거네. 풀 다 주네. 살짝 쳐야 돼, 살짝.
뭐야, 뭐야. <laughs> 응.
한 번 더 하고, 어느 거?
동그란 거, 이거 동그란 거.
이 동그란 거 어디랑 있어? 얘랑이야?
응. 그치.
뭐네?
그래서 이제 얘 물어.
아니다. 이제 확인해보자.
아니다.
확인해 봅시다. 27번. 오, 맞아.
27번. 아씨.
4개? 4개? 이 사장님 통이 큰데?
3개, 3개.
4개.
오, 4개. 나쁘지 않아.
이 사장님 통이 크신데?
어, 커피랑 먹으면 맛있겠네.
통이 크신데? 통이 크신데? 사장님이?
어씨 4개 추가요.
또 빼야 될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이게 여기서 엉키면 또 피곤해져. 아니야, 힘 빼지 말자.
얘는 요거, 냅둬 그냥.
어.
뺄 필요가 없어. 걔는 탑이야.
그럼 누구? 다음에 못 빼야 돼.
어.
다음에는.
다음에, 봐봐.
어.
얘를 치워. 얘를 절로 치워.
지금 이거 네모난 거지? 이 네모난 거잖아.
어, 위에 네모난 거.
어, 그러니까 이거 잡을게.
어.
이거, 그치?
응, 응. 그걸 절로 치우면 돼.
신중하게 해야 돼. 아, 그냥 깨졌다, 방금.
응.
얘를 치우고, 이거 좀 치우고, 뽑아야겠네? 아니야? 그냥 해? 여기 뽑자, 여기는.
응. 이제 옆으로 놔두면
아, 그냥 놔둘까? 그리고 다음. 이걸 빼야 될 것 같은데?
다음은, 잠깐 기다려봐.
일단 얘를 빼야 돼. 어차피 이랬든 저랬든. 얘를 빼야 된다고. 얘를 빼서 들어서, 그렇지, 절로 가, 절로 가버려.
그래, 저기서 저거 치워버려, 차라리.
치워버려!
치워버려, 씨. 치워버려.
지금 여기 엉켜있는 게, 와, 어, 뭐야. 이거 힘이 없다? 꺾어, 꺾어, 꺾어.
어, 꺾어, 꺾어. 꺾어, 꺾어. 그래, 그래. 어메.
아씨.
힘이 금방 빠지네.
쉬었다 해야 돼, 그렇지?
음.
됐다. 너도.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타자.
다음 타자는, 내가 그래서 이쪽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엄청 엉켜놨는데?
잠깐만 좀 봐야 돼.
지금 완전 뒤틀어 놓은 거 아니야, 이거? 뒤틀어 놓은 거 아니야?
얘네 둘은 그래도 풀면 돼.
완전.
근데 지금 여기가 완전히 얽히고 설켰어, 지금.
지금 누굴 들어야 되는 거야, 지금? 이 검어.
내가 봤을 때는 일단은 얘를 먼저 들어야 될 것 같아. 안 들릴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엉켜놨네? 그치?
어, 얘다, 얘다, 그치?
어. 됐어.
됐고, 다음.
됐어.
지금 얘랑, 아니야, 아니야.
뭐랑 들어있는 거야?
얘 혼자야. 얘도 혼자야, 그러면. 얘도 혼자라고. 얘 혼자야. 그치? 저거, 저 필름통이거든? 필름통이야. 필름통이 돼 있는 거야. 얘도 혼자라고.
음, 음.
맞지? 들어가. 힘이 없다? 힘이 좀 빠진 게 아니고 힘을 좀. 얘를 일단 다 치우자. 공사를 하자, 공사.
아, 맞아.
공사. 공사를 해야 돼. 공사가 필요해. 그치, 쑥 들어가. 그치. 아, 하나 지탱 못하네. 들어가. 아, 절로 들어가야 돼. 돈, 돈, 돈. 뒤틀렸다, 뒤틀렸다.
오, 오.
아우, 그렇지. 그 다음에 또 뭐 풀어야 되는 거야? 얘는 동그라미가 일로 가야 돼.
그 밑에 거. 그러면 얘, 저 동그란 걸 물어.
그치?
어, 깨진 거 동그란 거.
응, 요거 동그란 거 앞에 거.
네모 앞에 거.
어.
응, 응.
요거를 물어서.
응, 그치.
그렇지, 다 풀렸어. 다 풀렸어, 일단. 나 이 새끼 먼저 넣어야 돼.
응. 네.
아, 똑같이 해야 되나? 왜? 몸으로 한대.
발레하세요?
요거잖아.
어, 어.
좀 옆으로 가야 되네?
옆으로 좀만, 응.
이게 좀 뒤틀려서 내려가, 보니까. 그렇지. 아씨. 뒤틀려서.
응.
터치해야 되겠다, 내가 봤을 때. 그치? 아이고, 씨.
네.
<laughs> 그럼 이거 어느 거 할까?
<laughs>
이거 할까?
어, 제가.
놓치겠다. 아, 쌓인다, 이게. 그치?
이렇게 위에 있는 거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아, 이게 딱.
다시 동그랗게 물어.
좋아, 좋아. 하나만 잡아봐, 하나만. 아, 두 개 잡으니까. 뭘 해야 돼? 네모?
동그란 걸 그냥 물어, 그냥.
안 잡네. 한 번만 더.
그냥 물어. 응, 응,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응.
네모?
어, 네모 한 번.
아, 나 들어갔어야 되네. 일단 이걸 보자. 아, 똥이 하나 어때?
아, 핫팩이야?
와, 씨, 뭐야?
<laughs> 엄청 많네.
핫팩, 뭐, 한 번 따위네? 똥이 크시네?
다 뽑으신 거예요?
네.
셔터 아니야, 뭐야?
5초 한번 더 하고 시자. 5초 한번 딱 다 해보고. 한번 물어, 그치?
응, 네모를 그냥 물어. 오, 오, 우와.
그렇지. 뭐야?
헐, 와.
쇠복이네? 쇠복이네? 네, 까비. 이 엉켜있는 거에 있다.
어.
아까 꼬여있던 거 이거. 근데, 아, 저거 땡길까봐.
그럼 네모를 먼저 물어.
아니야, 내 몸도. 그냥 이거 해. 잘, 괜찮아, 괜찮아.
헤이.
그렇지. 왔고요. 잘만 들어가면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이거라, 이거라.
잘 집었나?
그런다. 오, 오.
그렇지. 이게 꼬였던 거지.
응, 맞아. 우리가 꼬이냐, 사장이 꼬이냐.
그러니까. 아, 다쳐, 자꾸. 자꾸 다쳐. 아, 다쳐. 치네.
두 번째 개념으로. 응.
어, 그치, 그치.
일단 요것도 아까 요거.
응, 그다음에 이거. 그 유리가 붙어 있는 거.
일단은 밑에 거잖아.
어, 왜 밑에 거 먼저 빼게?
이거야.
아, 같은 거야?
같은 거야.
아, 그구나.
얘야. 앞으로. 그렇지. 일단은 확인. 메인일까 아닐까. 메인 나와야 되는데. 한 방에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안 닿을 것 같은데?
아니, 집게가 아까 옆으로 가거든 얘가.
음, 안 닿네. 한번 물어야겠다.
속썩이네. 새끼들이 속썩이네.
어, 안 돼.
아씨, 5,000원 넣어주세요. 아씨. 센터 안 맞는다. 그치? 옆으로 간다니까 이게.
우와, 아깝다.
안 닿겠지?
그럴 것 같은데.
아씨. 자, 꺾어라. 그치, 꺾어. 아, 좀 약하게 좋았어. 야, 돈이 없다. 발이 또 다치는 발이야, 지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이게 메인인가? 왜 이렇게 속썩이죠?
어메.
메인인가요? 어, 뭐야?
네.
됐다. 라스트판.
어메!
아씨.
당겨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꺾어서.
어메. 어메.
아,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거 속삭일까? 어? 사춘기야?
그러니까. <laughs>
어메.
안 돼. 와, 이거 뭐야? 좀 뭐가 틀린가, 세팅이? 어?
뭐, 삽질하실까?
뭐야? 아이씨.
내가 봤을 때 그냥 끄트머리 물어가지고 쑥 들어간 거 아닌가?
기계 쳐야 될 것 같아.
응. 어, 여기까지.
그치? 아씨, 투터치 눌렀다, 그냥. 과연, 이게, 아까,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딱, 딱, 딱. 사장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아놓은 거 아니야.
응.
이렇게.
까베기.
꽈배기 있는데, 과연.
까베기를 두둥.
맞네.
그치.
역시, 역시.
역시나. 예상이 딱 맞아 떨어졌어.